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앤워크샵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콘솔함 사이드 크롬 죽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솔함 탈거부터 크롬 부분 탈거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크롬 죽이기를 한번 스웨이드 원단으로 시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앤워크샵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한 3주 전에 제가 이쪽 사이드 쪽 콘솔함 사이드의 크롬 몰딩 죽이기를 스웨이드 원단으로 시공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 독감이 걸려 가지고 한 2주 동안 조금 힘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토레스 차량 같은 경우에 저도 한 2년이 되다 보니까 이쪽 이 사이드 콘솔 쪽에 이렇게 흠집이 나요. 찍히기도 하고 이래서 여기를 wrapping을 한다 하더라도 요 흠집 난 부분은 wrapping지가 이렇게 딱 모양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일 편한 건 스웨이드 원단으로 시공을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뭐 알칸타라 원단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고가이다 보니까 뭐 그걸로 시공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제가 구입한 스웨이드 원단은 그냥 쿠팡에서 샀습니다. 이 원단은 아마 방수는 되지 않는 원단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알리나 이런 데 보면 스웨이드 원단을 판매를 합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좀 방수되는 그런 스웨이드 원단들도 있으니까 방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사용하셔도 되고, 굳이 뭐 방수 아니더라도 그냥 닦으면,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닦으면 잘 닦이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팡은 좌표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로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사시면 되고, 색깔은 뭐 검정을 하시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랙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쓱쓱쓱 그으면 이런 식으로 돼서 두께감 살짝 있습니다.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콘솔 뜯는 것부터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의자를 앞으로 먼저 당겨서 뒤쪽에 10mm 아니면 십자로 이용해서 뒤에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문짝 열어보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필요한 공구는 송곳이 있습니다. 송곳을 사용해서 의자 시트를 다 밀면 여기 동그란 원형 있죠. 이 원형을 여기를 밑으로 톡 이렇게 빼시면 이게 빠집니다. 저는 하도 뜯어서 이게 부러져 있는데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걸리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빼고 십자로 하셔도 됩니다. 탈거해주고, 볼트는 바로 바닥에다 내려줘야지 다음에 찾기가 쉬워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밑에 부분에 홈이 있어요. 그래서 탁 제끼면 이렇게 제껴집니다. 그리고 바로 10mm 십자를 넣어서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볼트는 밑에 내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트를 다 뒤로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시트를 뒤로 하게 되면 이게 빠진단 말이에요. 부러지는 경우가 있으니 얘를 다시 이렇게 닫아주세요. 앞으로 가서 시트를 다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는 다시 또 맨 끝으로 끝까지 밀어주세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해 줍니다. 자, 시트를 다 밑에까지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쪽 하단에 내려오셔서 요 사이드 쪽 탈거 방법은 이 끝에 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딱 뜯듯이 뜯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잡고 뚝뚝뚝 뜯어주시면 저 끝에 보면 홈 걸쇠가 있어요. 끼울 때는 걸쇠를 끼워서 끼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여기 볼트 여기 십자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반대도 동일하게 틀을 완전 끝까지 밀어주시면 이렇게 라인이 홈이 돼 있죠. 여기는 밑에를 뜯어도 되는데 이쪽 잡고 밑에 잡고 뜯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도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렇게 걸쇠가 있어요. 저기 보면 동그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동그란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화면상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거기 홈에 여기를 끼워서 다시 맞춰서 이 키들을 끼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는 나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하나, 밑에 하나, 두 개 풀어주시면 돼요. 여기 하나 풀어주시고 반대 하나 풀어주시고, 이러면 콘솔을 잡고 있는 볼트는 다 풀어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시트를 다 뒤로 밀은 상태에서 작업하시면 돼요. 먼저 키 옆에다 두고 핸들 뽑을 때 아시죠? 시프트로 락을 눌러주시고 shift lock을 눌러서 D나 N에 놔두시면 돼요. N에 놔둔 다음에 뽑아주시면 되는데, 뽑기 전에 요 가죽 시트, 가죽 요 앞쪽을 이렇게 잡으면 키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키로 이렇게 뽑혀서 키로 돼 있기 때문에 뽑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뽑혔죠. 그리고 나서 요거를 눌러서 누르고 위쪽으로 뽑아주시면 뽑힙니다. 그 다음에 요 커버는 다 클립으로 돼 있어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제가 스웨이드로 해놨죠. 이것도 여기 있는 이런 몰딩들을 여기 이렇게 파는 게 있거든요. 그게 여기가 좀 이제 까져 가지고 스웨이드로 그냥 붙여서 다시 부착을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작업이 나왔고, 얘도 동일하게 클리름 이것도 지금 보면 DK몰 걸로 작업을 했던 건데 스웨이드로 그냥 작업을 해서 다시 그냥 부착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공하셔도 돼요. 이런 부분만 좀 힘든데 여기는 이제 제가 덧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남아있는 스웨이드가 있다 그러시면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 라인이나 여기 밑에 부분, 하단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뜯어 주시면 돼요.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shift lock 이쪽 끝에 부분 눌러서 커넥터 분리, 그러면 빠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볼트 하나, 두 개, 세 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볼 거 없이 앉은 상태에서 다 풀어줬어요. 자, 한쪽 손을 여기 있는 공조기 밑에 부분 거기를 잡으시고 바로 여기를 살짝만 잡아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뒤로 당기세요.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쪽에 LTCM 커넥터 분리, 여기 위쪽을 눌러서 분리를 해주시면 분리가 되고요. 하나 더 분리할 거 이쪽에 커넥터 있습니다. 밑에 부분 눌러서 밑에 부분을 누르는 거예요. 밑에 부분을 눌러서 그대로 뽑아주시면, 자, 커넥터가 분리가 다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콘솔은 들어집니다. 이게 들어지는데, 자, 저는 이제 이쪽을 해놨으니까 완전히 콘솔을 빼고 싶다 그러면 조수석에 있는 의자 시트를 끝까지 눕혀 주신 다음에, 눕혀 주셨잖아요. 자, 시트가 끝까지 가 있잖아요. 그 상태로 그냥 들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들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밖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살짝 들어서. 그러니까 조수석 쪽에 눕혀야 되겠죠? 조수석 쪽으로 살짝 이렇게 얹어 주시고 내려서 쪽으로 살짝 올려 주신 다음에 그대로 콘솔함을 들어서 빼주시면 돼요. 스크래치 안 가게끔 이렇게. 자, 이렇게 먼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콘솔은 빠진 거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있는 뭐 시가잭 이런 것들은 한꺼번에 다 돼 있어서 그냥 앞에 있는 LTCM이랑 이쪽에 커넥터만 분리하시면 이렇게 콘솔함이 다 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접지도 이쪽에다 지금 다시 접지를 여기다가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바닥 방음도 다 했어요. 그래서 바닥 방음도 다 시공을 한 상태인데 이건 영상을 만들지 못해서 지금 하단이고 뭐고 해서 여기 보시면 다 지금 방음지랑 해서 신슐과 부틸 가지고 전체 바닥 방음을 전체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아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차후에 뭐 에쿠스 기아봉을 하던가 그거는 차후에 나중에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솔 한번 뺐으니까 다음 작업인 요 사이드에 있는 걸 요걸 다 빼야 되잖아요. 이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다른 거 없어요. 여기 보시면 볼트 하나, 두 개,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 풀어줍니다. 네 개 풀어주시고 이렇게 네 개 풀어주시면 이 LTCM 밑에 있는 공조 모니터가 그냥 이렇게 들어져 나와요. 근데 22년식, 23년식까지는 그냥 이런 식으로 껴져 있거든요. 근데 23년 후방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LTCM이 여기에 턱이 있어 딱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빠지지가 않아요. 잘 빠지지 않고 여기에 걸려 있으니까 여기를 살짝 벌려서 이런 식으로 뜯어서 올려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건 아셔야 되니까, 자, 이렇게 모니터는 나왔고요. 모니터 올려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풀어줘야 돼요. 이쪽에 십자 하나, 이쪽에 십자 하나, 나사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사 두 개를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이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두 개 풀어주시면 이제 얘는 나사. 자, 나사는 잘 챙겨서 여기 가지고 계시고요. 이 상태에서 콘솔을 들어줍니다. 콘솔 들어주고 그 다음 바로 여기 키가 걸려 있어요. 그리고 반대에도 키가 걸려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풀어볼게요. 이게 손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자, 장갑 끼시고 여기 위쪽을 먼저 이렇게 올려주세요. 여기 잡고 이렇게 보셨죠? 이 클립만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뽑아주시면 돼요. 끝까지 여기도 이렇게 뽑아주시면 이렇게 키가 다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가서 스웨이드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뺐고 반대도 한번 빼볼게요. 동일하게 여기 위쪽을 잡고 위로 올려주세요. 살짝 잡고 딱 이렇게 천천히, 너무 세게 하면 여기 걸려있는 키들이 부러질 수 있거든요. 이게 조금 부러질 수 있어요. 뭐 한두 개 부러진다고 해서 뭐 잡소리가 나진 않으니까 그건 상관없지만 위쪽을 딱 뽑은 다음에 조금씩 뽑아서 끝까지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웨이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 뭐 예를 들어 부품을 갈고 싶다 그러면 요게 18,000 얼마더라고요, 하나에. 그러면 요거를 하나 구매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냥 뭐 이런 거 스웨이드 작업하기 싫고 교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18,000 얼마, 이것도 18,000 얼마, 두 개 뭐 36,000원 정도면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가서 스웨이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져와서 의자에 좀 앉아서 작업을 할 거고, 이 상태에 이렇게 놔두고 여기도 이렇게 놔둬서 모양대로 잡아서 이렇게 끊어 가지고 작업을 씌우면 돼요. 먼저 이제 여기 있는 이물질들을 지우기 위해서 그냥 에탄올이라 물 섞인 거를 사용해도 되고 한번 닦아주는 겁니다. 기름기나 뭐 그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닦아주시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닦아주시고, 자, 이렇게 됐고, 이 상태로 해서 재단하고 나서 다시 영상 촬영하도록 할게요. 거의 다 이제 완성이 됐는데, 자, 이런 식으로 좀 시공을 하시면 돼요. 잘만 붙이면 되는 거고, 요 클립 부분이 거치는 부분이 요 홈이 있는 데까지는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딱 결합됐을 때 요 부분이 뜨지 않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으로 해서 안쪽으로 남아있는 부분 이런 식으로 다 말아서 안쪽으로 넣어 주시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여기는 이제 AVNT가 이쪽에 홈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라인은 뭐 조금 덜 붙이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라인도 안쪽으로 다 말아서 이런 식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말아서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만 잘 좀 확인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 이 한쪽 한 다음에 다 마무리된 영상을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서 다시 끼는 거는 뭐 동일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콘솔 들어서 뒤쪽 라인이랑 이걸 맞춰서 이렇게 홈에 맞추신 다음에 그대로 그냥 결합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결합하면 시공이 완료된 겁니다. 반대편까지 마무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웨이드 원단 이쪽도 반대편도 지금 동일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대로 이제 홈에 맞춰서 끼워서 그냥 딱 이렇게 맞춰서 딱 자, 이렇게 다 끼워 주신 다음에 볼트 조그만 거 두 개 이쪽 박아주면 되고, 이쪽에 박아주시면 돼요. 네, 이거는 뭐 수공구 사용하셔도 되니까 상관없이 고정만 해주시면 되고, 자, 이번에는 공조 관련된 거 뒤에다가 그대로 그냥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끼워주고 뒤쪽에 볼트 4개로 피스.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스웨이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 그대로 다시 또 이제 문을 열어서 콘솔을 다시 넣어 주도록 할게요. 콘솔을 안쪽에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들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서 살짝 스크래치 안 가게끔 조심하셔서 살짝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그냥 딱 고정만 맞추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맞춰 주시면 되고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 커넥터 아까 뽑아놨던 거 두 가지 꼽아주시고, LTCM도 그대로 꼽아주시면 되고요. LTCM 꼽아주시고 그대로 얘를 조심해서, 선들 조심해서, 자, 이 상태 여기 키, 여기 키, 푸른색 그 키를 맞추셔야 돼요.
자, 딱깍 소리가 나면 마무리 된 거고요. 바로 피스 3개 먼저 여기 고정해 주겠습니다. 피스 고정해 주었고, 그 다음에 바로 커넥터 꼽아 주시고요. 그대로 들어서 자, 고정했고, 자, 이 상태에 뒤집어 까가지고 그대로 맞추시면 쏙쏙 들어갑니다. 그대로 풀어주시고 딱깍 딱깍 소리 나면 됩니다. CM 눌러서 파킹에 맞추시고, 자, 이렇게 하면 여긴 마무리가 됐고, 피스 2개 잠그고 반대도 피스 2개, 그 다음에 뒤에 10mm 풀어놨던 거 마무리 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좀 보시면, 보여드리면 이렇게 스웨이드 작업으로 시공을 하면 좀 더 좀 깔끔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쪽 그 콘솔함 사이드 쪽에 크롬 몰딩 죽이기를 한번 스웨이드 원단으로 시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좀 깔끔한 느낌이 나시나요? 이렇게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기존에 있는 크롬 몰딩보다는 좀 더 좀 고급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스웨이드 원단으로 작업 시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완료가 되어서 다음 영상은 A pillar 부분 한번 스웨이드 원단으로 작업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리고, 그 다음 영상은 B 필러를 한번 스웨이드 원단으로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거 방법부터 시작해서 좀 장착물을 조금 분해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